안녕하세요. 안될과학이라는 과학 유튜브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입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천문우주학과 인공위성 궤도를 공부했고요. KBS 뉴스특보에서 대한민국 발사체 누리호 1차 발사와 2차 발사 생중계 해설을 맡았습니다. 다양한 과학 관련 교양 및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고요. 2021년에는 이말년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침착맨에서 침튜브 어워즈 대상 및 3관왕을 수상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세상에 대한 질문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답을 찾아낼 수가 없으면 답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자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만약에 집을 짓는 건축가가 되고 싶었어도 저보다 훌륭한 건축가가 있으면 사실 그분이 전체적인 설계를 하는 게 맞아요. 대신 그렇게 지어질 집이 만약 제가 꿈꾸던 집이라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황인 거죠. 네. 건축가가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네, 하지만 집을 짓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재능이 부족한 저도 과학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믿었고, 그래서 대중에게 그 아름다운 집을 소개하고 짓는 과정에서 찾아낸 모두의 노력과 열정을 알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그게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하는 일이죠. 천문우주학은 우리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합니다. 태양도 사실 그렇게 거대한 항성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태양이 기껏해야 헬륨처럼 가벼운 원소밖에 만들지 못하죠. 즉 우리를 구성하는 입자 대부분은 태양계 근처가 아니라 우주의 아주 먼 곳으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네, 엄청난 시공간을 지나서 이곳에 도착을 한 거죠. 천문학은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또 어디로 돌아갈지에 대한 과학적인 대답을 하려고 노력하는 학문이고요. 그 과정이 사실 지루하지 않고 엄청나게 경이롭고 흥미진진하다고 볼 수 있죠. 대중의 관심은 과학기술과 과학자들에게 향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관심들이 저에게 만약에 쏟아진다고 하면은 제가 소비되는 순간 아마 더 이상 과학에 대중은 흥미를 갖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라 과학기술 그 자체에도 관심을 두게 하려고 과학의 한 분야를 활동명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꿈을 꾸고 함께 활동하고 있는 이 우리들은 과학과 대중을 연결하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보다는 과학자와 과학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대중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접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항상 어떻게 설명할지를 늘 생각하고 있어요. 네, 새로운 과학 이론이나 어떤 연구 성과가 나오면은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과연 이게 친숙한 비유인가? 이 예시가 정말 맞나? 이런 거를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어보죠. 저는 사실 아주 가벼운 예시와 왜곡된 비유를 통해서 대중이 과학적 키워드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문을 여는 사람이고요. 정말 좋은 콘텐츠와 진짜 과학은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대중들의 눈앞에 끝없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부족한 역량을 봤을 때는 거기까지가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역할을 하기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최대한 과학 이야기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네. 대신에 이제 저는 과학을 정말 좋아하는 과학 애호가다 보니까 여러 매체에서 과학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상황이고요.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유튜브 안될과학을 보는 거죠. 뭐 약학 박사이신 양님, 공학 박사 공진님, 천문학 박사 항성님, 뭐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온 힘을 모아서 정말 말씀하신 대중들이 과학 분야에 좀 더 관심을 갖고 흥미롭게 다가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는 분들이 훨씬 많고요. 그분들 덕분에 제가 어쩌면 선두에 나서서 이렇게 과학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과학과 친숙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게 과학 관련된 뭐 옷이나 텀블러 이런 굿즈들을 만들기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해본 적 없는 새로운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필요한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전 책인 궤도의 과학컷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 뭐 다루지 못했던 내용을 이야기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한 책입니다. 과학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기반으로 그 일상생활 아니면 혹은 뭐 평소에 고민하던 뭐 개인적인 문제들, 삶에 대한 고민 등을 좀 연결을 시켜가지고 나 자신과 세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한 책이에요. 예, 그래서 다양한 과학기술이 우리의 삶을 위로하는 순간을 목격하다 보면 아마 온 세상에 과학이 가득 차 있다, 이걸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네, 이런 기대를 하면서 쓴 책입니다. 독자분들 중에서 꽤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후기를 공유해 주셨는데 태어나서 처음 사본 과학책이다, 이런 후기를 많이 주셨고요. 또 과학에 관심이 있지만 뭐 책을 읽으려고 하면 도통 뭐 알아듣지 못해서 결국 포기했다. 뭐 하지만 이걸 읽다 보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읽을 수 있었다. 뭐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책이구나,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는 마포중앙도서관을 자주 갑니다. 일단은 꽤 넓기도 하고요. 편하게 앉아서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집에서 가깝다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사실 제가 도서관을 꽤 많이 가본 편인데 제가 가본 많은 도서관들이 대부분 시설이 굉장히 좋고 책도 굉장히 많고 깨끗하고 편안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도서관이 좀 대중들을 위한 좀 멋진 문화시설로 확실히 자리를 잡은 느낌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 있는 주제와 무관한 책을 그냥 무심하게 꺼내서 편안하게 읽기 위해서 도서관을 자주 찾을 것 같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이라는 대표적인 도서관에서 이렇게 제가 살아가는 목적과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책에 대한 애정이 정말 크신 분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과학책이 조금 멀게 느껴졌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아무 과학책이나 꺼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영국의 마이클 패러데이가 어린 시절에 제본소에서 일을 할 때 누군가 맡기고 찾아가지 않은 과학책을 읽다가 위대한 실험 물리학자가 된 것처럼 독자분들도 충분히 세상의 경이로움을 경험하고 더 넓은 세상과 새로운 진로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